어, 나가! 아하.
유리야, 고마워. 나 갈 데 없었는데 너가 받아줬어.
음, 괜찮아. 너희 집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있어. 공사 언제 끝난다 그랬지?
한 이 주?
이 주? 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가 우리 같이 쓸 방, 여기가 거실, 여기가 화장실.
여기 부엌 맞지?
응. 너 뭐 요리해 먹어? 나 안 해 먹어가지고 너 마음대로 편하게 써. 가더라.
오.
음. 뭔 냄새야 이거?
어? 일어났어? 아침 먹어.
야, 뭐 삼겹살을 아침 일곱 시 반부터 구워.
아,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지.
맛있게 먹어.
음, 같이 먹지. 맛있는데.
음, 아, 열 시 반이야? 아, 씨 마려. 아,
어? 일어났어? 와서 좀 먹어.
좀 전에 삼겹살 먹지 않았어?
느끼한 거 먹었더니 얼큰한 거 땡겨가지고.
아,
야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빨리 빼.
아니야, 난 괜찮아. 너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아, 시원해. 아. 쟤는 아침부터 몇 끼를 먹는 거야? 아, 나 좀 더 자야겠다. 아, 피곤해. 어. 아, 배고파.
어, 일어났어? 와서 밥 먹어.
어, 어, 어. 어, 맛있겠다.
그치, 많이 먹어.
잘 먹겠습니다. 어? 맛있네.
어때, 어때?
어, 맛있네. <laughs> 맛있어. 너 근데 원래 요리하는 거 좋아해?
음, 내가 장녀잖아. 어렸을 때 동생들 밥 해주냐고 요리가 늘었지.
아, 그렇구나. 잘 먹을게.
응? 많이 먹어.
아, 배불러. 잘 먹었습니다.
어, 잠깐만. 나 후식으로 와플 만들었거든. 먹자.
아, 난 괜찮아.
아, 혼자 먹으면 맛 없단 말이야. 이건 거짓말.
<laughs> 그래.
짜잔!
어허허허.
맛있겠지?
응, 맛있겠다. 잘 먹을게.
아, 많이 먹어.
어? 맛있잖아.
아니야?
맛있어.
음!
아, 아, 나 진짜 배불러. 아, 나 좀 쉴게. 아, 배불러.
음, 음.
배불러. 아.
뭐 하는 거야? 뭐 해?
나 저녁 준비. 수육 삶게.
방금 전에 밥 먹지 않았어?
나에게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. 미래만 있을 뿐.
민희야, 이거 식폭행이야.
아, 너 두세 시간 뒤면은 배 꺼져서 또 먹는다 그럴걸?
몇 끼를 먹는 거야 도대체? 정신 차려! 아씨.
유리야!
어, 그만 먹고 싶어.
뭐 그만 먹어? 이제 먹을 건데.
아, 나 배불러 안 먹을래.
빨리 와. 아, 야, 내가 열심히 만들었잖아. 빨리 와서 한 입만 먹어봐.
아, 진짜.
아, 빨리, 빨리. 완전 맛있게 잘 됐어.
아, 배부른데. 아, 진짜. 아, 음.
빨리 먹어봐.
맛있다. 배가 부른데 계속 들어가네.
어때?
어, 마, 맛있네.
음, 야, 잘 먹으니까 너무 보기 좋다. 난 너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 이것도 거짓말. Good? 음, 너무 맛있어.
잘 먹었어. 아, 배불러. 양치했으니까 진짜 끝이겠지?
끝난 줄 알았지. 야식 먹자.
민희야, 나 진짜 진짜 배불러.
닭발인데?
아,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긴 한데.
같이 먹자.
아, 진짜.
야, 여기 맛집이어서 시킨 거야. 먹어봐.
아, 다이어트 때문에 야식 참았는데 너무 맛있잖아. 씨, 에라 모르겠다. 음, 음.
맛있지? 야, 유리야, 나 잘 쉬다 간다.
어, 가. 빨리 익어라. 맛있겠다.